냅둬.
오, 사, 삼, 이, 일.
가자. 정리 상기하시고.
곧 특수능력.
해제 너무 빠르다, 근딜 쪽. 지금 근딜 세 명 묶였다.
보술. 대마지. 천상의 창가, 정신고리. 대마지.
아, 피하고.
대마지.
바닥. 지금 이동하시고.
대마지, 치유해요.
이거 준비하세요. 미는 거 되게 중요하다. 빨리빨리 밀어줘. 밀어줘, 빨리.
사방.
짤,
밖으로 뛰세요.
빨리 풀어주고. 이동합시다. 찍어놨어요. 거미 상계. 도발할게요. 자, 주의 봐요.
수요일이잖아. 수요일에 정상적인 파티가 있겠냐고.
사방.
짤.
나이스 질문. 내가 다음 질문 날려줄게. 뭐 필요해? 다 올라왔어? 됐다. 해제해주고.
음, 오늘이 수요일이에요. 제가 월요일, 화요일은 안 오잖아요.
올라갈게요. 찍어놨고. 자, 이번에 주입 거미줄. 환기하고 있다가 주입자만 들어오면 돼요. 나머지는 밖에 있어, 그대로. 언제. 이번 안 밀어도 되고, 이번 안 밀어도 돼요. 도발.
밖으로 뛰세요.
말했고. 해제. 방금 타이밍 때는 그냥 도룡이 가만히 있어도 돼. 그게 낫다. 나머지가 빠지기 때문에. 뭐야, 딜 더 올랐네, 아까보다.
곧 특수능력.
뒤에 있어? 바닥. 바닥 한 번 더. 바닥 피하고.
정신고리, 오습, 대마지,
바닥. 자, 주입 이동하시고요.
대마지, 치유해일,
자, 이번에 삼탱. 탱커들 도발 준비하세요.
저요? 그 상황 따라 다르긴 한데 백오십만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처방,
짤,
흡선,
이동합시다, 탱커.
뭐야, 이게 맞아?
자, 거미 상계하시고요. 자, 이번에 삼 짜리입니다, 이번엔.
밖으로 뛰세요.
해지 봐주고. 이번엔 삼 짜리에요.
백오십만 나오기 쉽지 않아. 생각보다 상황 되게 많이 타요.
X짤 봐야 돼.
백오십만 타려면.
주입 이동하시고요.
진짜 안 나오던데.
X 밀어주면 돼, X만. 밀어줘.
천상의 창갈, 처방,
짤,
그럼 삼 번 짤. 오케이, 이동합시다. 한 마리 데려갈게, 내가.
애초에 암사는 남는 파이 주워먹는 구조라 지금 십 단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오케이, 더 거미도 될게. 자, 이번에는 마찬가지 삼탱.
딜이 오르기는.
네. 마찬가지 상계하고 있다가 검, 주인만 들어오세요. 거미줄 상계.
웬일로 안 걸려 계속.
상계하시고요. 도발해주고.
밖으로 뛰세요.
탱커 억을 잡고, 바로 손 넣어주고, 냄새 밀어요. 도발했어. 한 마리 가져갈게. 앵두비. 바닥.
곧 특수능력.
갑시다. 자, 바닥 피하기.
이번엔 근들까 만들겠습니까?
자, 이번에 다음 거 삼 짜리입니다.
대마지,
짤 세 개만 잘 보시면 돼요. 바닥 피하면서. 바닥. 바닥 한 번 더.
정신고리,
자, 침을 준비하시고요. 지금 침을 바닥 피하고, 넣어줘.
대마지, 다이아 기둥으로 이동.
버렸어요. 역삼 거 밀어주면 되고. 짤 준비.
치유해요.
삼 짤이야.
보석,
짤 잊지 마.
짤,
짤이 오케이.
협상,
반말해주면 돼. 반말해줘. 짤, 삼 짤. 다음 사 짤. 사 짤 봐야 돼. 해골 사 짤. 해골 사 짤 봐야 돼. 탱커 와, 탱커 와, 탱커 와. 오케이, 됐어. 어, 오케이. 차단, 요거는, 음, 오케이. 지금 찍어줄게요. 자, 주의 봅니다. 주의 봐요.
밖으로 뛰세요.
해제, 칼해제. 참, 주의 봐. 주의 봐요.
역삼 기둥으로 이동.
이번에 X쪽 럭을 내가 먹을 테니까, 알겠죠?
짤,
선. 짤만 봐. 나하고, 해제. 뭐랬어. 자, 해골 끝까지 잘 봐줘야 돼.
요건 잡은 것 같아. 어, 뭐야, 탱 죽었어.
괜찮아, 전발해. 에, 원탱 돼. 올라가. 범위 도발 좀 해야지. 알만 깨면 돼, 알만.
네모 기둥으로 이동.
오케이. 딱 좋아, 타이밍 딱 좋아.
바닥 조심하세요.
해제해주고. 해제해줘. 오케이. 생선 먹어요. 짤만 잘 보면 돼.
천상의 창가, 사방,
일 짤. 삼 짤 봐야 돼, 삼 짤. 오케이. 육구님 일.
협상,
오케이, 도발. 그만 줘야 돼. 다음 사 짤이야. 사 짤. 사 짤 봐주고. 오케이, 사 짤. 다음 너, 다음에 오, 저 네모짤 봐줘야 돼.
밖으로 뛰세요.
네모짤 한 번만 더, 한 명만. 냄새 밀고. 오케이, 나이스 굿. 다음에 돌아오는 이 번 짤.
뭐야, 램드 밀어.
나이스 굿. 짤 한 번 더.
바닥 조심하세요.
짤만 봐, 짤만 봐. 그냥 독통 봐. 괜찮아, 힐업해, 힐업해. 괜찮아. 짤, 짤만 보라고. 위에 네모 짤 좀 보라고, 근딜, 씨. 짤 좀 봐, 가서.
잡았어, 이거.
한발.
어, 잡았는데.
일로 빨리 안 가서.
<laughs> 마지막에 사람들이 너무 흥분하셨네. 싸풍분.
힘들다! 힘들어! 존나 힘들다, 씨.
아니, 다, 그냥 잡은 건데, 마지막.